네, 안녕하세요. 코인의한수입니다. 녹화 진행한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이십팔 분입니다. 자, 이제 벌써 이월의 마지막 주인데요. 지난주 주말에 놀고 쉬면서 챙겨드린 수익들부터 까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날짜 잘 보세요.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이었죠. 바운스 토큰 무려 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주말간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외에도 주말간 급등 나온 스톰엑스, 골렘 등등 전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정보방에 미리 입장해 계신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똑같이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아직 정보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전 요구 일체 없으니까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모스코인입니다. 지금의 자리가 역대급 대폭등 매우 유력한 자리니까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모스코인 우선 일봉 스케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보이실 겁니다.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로 아래 혹은 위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 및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입니다. 모스코인은 작년부터 백십오 원 매물대에서 강력한 저항을 받았지만 막대한 양봉 거래량과 함께 해당 매물대를 돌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에 삼백 원 부근까지 강한 급등이 나온 뒤 쭉 하락했지만 현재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해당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특히 매물대 바로 아래쪽에 파란색 이백일 이평선까지 하방을 받쳐주며 이중지지를 기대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며 밑으로 하락하기보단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거래량도 빼놓고 볼 수 없겠죠. 모스코인의 경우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대량의 매수 거래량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일월 십일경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 발생된 매도 거래량을 감안하더라도 매도 거래량에 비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는 세력들이 아직도 차익 실현하지 못한 물량을 상당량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반증이 되는 거고요. 때문에 세력들은 남은 물량을 높은 가격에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백육십 원까지 단기 수익은 따놓은 당상이고요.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여들은 매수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며 급등을 만들어낸 순간 이백이십 원 부분까지 폭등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어서 시장 유동성에 맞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 시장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았으니까 언제든지 편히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모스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